언니, 엄마한테 이야기 들었어요? 이번 주말에 저희 친정집에 내려오라고 한 거요.
아, 들었어요. 토요일에 점심 먹고 천천히 출발할 생각이에요.
네? 그렇게 늦게? 안 돼요. 금요일에 오빠랑 같이 퇴근하면 바로 내려와요.
금요일에 바로요? 뭐 급한 일이라도 있어요? 저희 둘 다 퇴근하고 아무리 빨리 어머님 댁으로 내려가봤자 밤 열 시예요. 그렇게 늦게 갈 거면 그냥 토요일 출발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안 돼요. 제가 토요일 아침까지만 엄마 집에 있을 거라서 금요일에 와야지 내가 오빠 얼굴이라도 잠깐 볼 수 있는 거죠.
두 남매가 그렇게 사이가 좋은 줄은 몰랐는데 일단 남편한테 이야기는 해볼게요. 금요일 퇴근하고 늦은 시간에 내려가면 피곤한데.
무조건 무조건이에요. 저희 식구 다들 언니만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금요일에 내려와요.
일단 알겠어요. 시댁은 저희 집에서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금요일 저녁에 퇴근하고 나면 서울에서 빠져나가는 차들 때문에 시간이 두 배는 더 걸려요. 며칠 전부터 시모가 주말에 집에 한번 내려오라 하길래 저희는 토요일에 천천히 늦잠 자고 집에서 점심까지 먹고 출발할 생각이었죠. 하지만 갑자기 연락 온 시누가 무조건 금요일에 내려오라 해서 조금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원래 남편이랑 시누가 평소에 연락을 많이 하고 지내는 편도 아니었고 사 년 전에 결혼해서 지금까지 저와 시누도 별다른 접점이 없었거든요. 다만 올해 초 시누가 시집을 갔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더 친정 식구들을 챙기려 하고 예전과 다른 애틋한 마음이라도 생겼나 싶었어요.
내 딸한테 연락 받았지? 토요일 말고 늦어도 좋으니까 꼭 금요일에 내려와야 한다.
네, 알겠어요. 어머님 댁 도착하면 밤 열 시가 넘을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빨리 내려가 볼게요.
그래, 우리 딸이 어제부터 집에 와서 너희들 오기만 기다리고 있어.
저희를요? 아가씨가 오빠랑 그렇게 친한 사이인 줄 몰랐는데요.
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아들보다는 너를 더 기다리고 있는 거지.
저요? 저한테 무슨 할 말이라도 있나요?
지난 추석 이후로 얼굴 본 지도 꽤 됐고 너한테 부탁할 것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.
제가 아가씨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혹시 무슨 부탁인지 아시면 저한테 말씀 좀 해주세요.
뭔지는 나도 잘 모르지. 아무튼 최대한 빨리 내려와. 오랜만에 며느리랑 아들 얼굴도 보고 좋지 뭐.
네, 알겠어요. 내일 저녁에 뵐게요. 그렇게 두 모녀가 하도 닥달을 해대길래 무슨 좋은 일이 있어서 그러나 싶어 서둘렀어요. 시집간 지 반년도 안 지난 시누가 혹시 임신이라도 해서 그런가 별별 생각이 다 들었는데 막상 도착해보니 전혀 예상치도 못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.
추석이 진작 지났는데 시댁에는 제사 음식 준비가 한참이었어요. 저희 시댁은 제가 결혼하기도 전부터 집안 제사는 아예 없었고 오직 명절에 두 번 차례만 지냈었기 때문에 우리 집안 제사는 절대 아니었습니다. 명절 차례상에도 식구들이 잘 먹고 좋아하는 동그랑땡이나 산적꼬치 같은 것들만 몇 가지 만들었고 그마저도 상만 차려놓고 절도 하지 않고 지나갔어요. 어머님이 교회 다니셔서 그렇다는데 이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온 제 입장에서 나쁘진 않았죠. 하지만 그날 저녁 피곤함을 무릅쓰고 도착한 시댁에서는 명절보다 더 많은 제사 음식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. 시누랑 시모에게 이게 뭐냐고 물어봐도 그냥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하는 거라면서 저도 빨리 앉아서 전 부치고 음식 준비하라길래 얼떨결에 돕게 됐어요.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일이 끝났는데 퇴근하고 쉬지도 못하고 바로 일을 하니까 몸이 너무나도 피곤했습니다. 더 황당했던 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시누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고 전날 밤 제가 신나게 붙여놨던 전들과 각종 제사 음식들이 송두리째 사라져 버렸더라고요. 아니 아가씨, 이러려고 나 오라고 했던 거예요?
네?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?
어머님한테 방금 다 들었어요. 어제 우리가 준비했던 음식들이 전부 아가씨 시댁 제사 때 쓸 음식이었다면서요? 나보고 일찍 내려오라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결국 자기 집 제사 음식 만들라고 불렀던 거였어요.
그냥 겸사겸사 하게 된 거죠. 저희 엄마한테 우리 시댁이 주말에 제사 있다고 이야기했더니 마침 잘 됐다면서 하는 김에 같이 많이 만들어서 먹자고 하신 거예요.
그렇다고 하기에는 아가씨가 가져간 음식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지 않아요? 방금 확인해보니까 전 중에서도 모양 좋은 건 전부 아가씨가 다 가져갔네요? 남은 찌꺼기 가지고 먹긴 뭘 먹으라는 건지.
그럼 저희는 집안 제사가 있는데 어떡해요? 시댁 제사상에 못난 음식 올릴 수도 없잖아요.
진짜 짜증나네? 끝까지 나한테 미안하단 말 한마디 안 하네요. 앞으로는 절대 대신 음식 만들어줄 생각 없으니까 부를 생각하지도 말아요.
그것 좀 같이 해줄 수도 있는 거지. 엄청 쪼잔하게 구네.
시모와 시누에게 완전 속았다는 생각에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그 길로 집에 돌아왔어요. 밥 먹고 가라는 시모의 말도 무시한 채 아무것도 모르고 멍하게 있던 남편을 끌고 빨리 가자고 했죠. 집에 올라가는 차 안에서 남편에게 당신 동생이랑 엄마한테 완전 속았다고 이야기했더니 남편은 황당해하면서도 저한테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라고요. 그나마 그 집안에서 저희 남편이 가장 정상이었고 나머지 인간들은 예전부터 좀 이상했어요. 이기적이라는 말로 표현하기엔 부족했고 분명히 같은 가족이고 같은 식구끼리인데 작은 것 하나도 손해보려 하지 않았어요. 그런 모습들 때문에 시댁 식구들에게 거리감을 느끼게 되었고 지난 사 년간의 결혼 생활을 겪으면서 점점 멀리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일은 정말이지 선을 넘었다는 생각에 예의고 나발이고 먼저 집에 올라오게 된 거죠.
아니, 너는 뭐가 그렇게 불만이라서 아침부터 성질을 그렇게 낸 거냐? 네 시누네 제사 음식 좀 만들었기로써니 그게 그렇게도 배가 아파?
아니요, 그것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니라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저한테 미리 한마디 말도 없으셨잖아요. 아가씨가 올해 시집가서 전 부치는 거 하나 할 줄 모르는 건 이해하겠는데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저를 속이신 거라고요.
어차피 우리 집은 제사도 안 지내서 너가 지금까지 편하게 지냈잖아. 그거 좀 한번 도와줄 수도 있는 거지. 너는 만약에 우리 집안이 제사 지내는 집안이었으면 내 아들이랑 결혼 안 했냐?
제사가 있었더라도 그 이유 때문에 결혼을 문제 삼지는 않았을 거예요.
그럼 대체 뭐가 문제야? 우리 집 제사 대신한다 생각하고 해주면 되는 거지.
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그게 왜 우리 집안 제사예요? 아가씨네 시댁 제사지.
어차피 우리 집안에서는 안 하는 일인데 식구끼리 같이 좀 도와줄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럴 때마다 그냥 그게 우리 집 제사였다고 생각해.
아니요, 저는 그렇게까지 멍청하지 않아요. 처음부터 저희 집안에 제사가 있었으면 모를까. 이제 와서 아가씨 때문에 없던 제사 만들어서 하고 싶진 않아요. 그리고 그 집안 제사면 그 집에서 할 일이지. 왜 저희 집에서 해서 보내는지 그 이유도 모르겠고요.
너도 알다시피 걔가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어서 저번 추석에도 욕을 많이 먹었대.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음식 만들어서 손에 들려 보내주자고.
딸 챙겨주고 싶으면 어머님이 알아서 하세요. 저는 앞으로 절대 시댁에 안 내려갈 거니까.
그거 몇 시간 전 좀 부쳤다고 뭐가 힘들다고 이러니? 너는 나 아니었으면 이 집안 며느리로 시집와서 일 년에 열 번씩 제사했어야 돼. 시어머니가 욕 먹어가며 제사 없애놨으면 이 정도는 고마워서라도 해줘야 하는 거 아니니?
아니, 어머님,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할래요. 시누가 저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우리 집안 제사도 아니고 시누네 제사를 제가 왜 준비해줘요?
그래. 너가 정 그렇다면 내년부터 우리 집도 제사 다시 지내자.
뭐라고요? 어머님 교회 다니시는 것 때문에 제사는 절대 안 지내시잖아요. 갑자기 이제 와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?
사람이 생각을 바꿔먹을 수도 있는 거지. 아무튼 내년 설날 때부터 시작해서 앞으로는 제사 다 지낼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. 조상님 잘못이어서 나쁠 거 없지.
갑자기 너무 당황스럽네요. 원래 집안 제사라는 게 어머님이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건가요?
하라면 해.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가 하자고 하는데 뭔 말이 그렇게 많아?
제가 생각해봤는데 제가 그냥 이 집안 며느리 안 할래요. 어머님이 시집간 딸 챙겨주려고 저한테 일 시킬 생각인 것 같은데 그냥 우리 남편 와이프 역할은 계속할 거고 시댁 며느리 노릇은 오늘로 그만할래요.
웃기고 있네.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너가 나를 무시하고 내 아들이랑 계속 결혼 생활 할 수 있을 것 같아?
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 이 문제에서 남편이 저 말고 어머님 편을 든다면 남편도 당장 내쫓아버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. 이 집이 누구 명의로 되어 있는지 기억은 하시죠?
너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나.
너무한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시죠. 아무튼 저는 더 이상 할 말 없으니까 이만 자러 갈게요. 억울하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. 그렇게 그날 이후로 어머님과 시댁 식구들을 안 보고 살기로 했습니다. 시누나 시어머니가 저한테 정식으로 사과하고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는다고 약속을 하면 모를까. 그전엔 며느리 노릇 안 하고 싶네요. 저희 결혼할 때 남편도 당장 수중에 가진 돈이 부족했고 시부모님은 원래 여윳돈 없는 분들이라서 신혼집도 제 이름으로 얻었어요. 당시에는 시댁에 돈 없다는 것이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 덕분에 어머님이 뭐라고 하시던 말던 듣기 싫은 이야기 안 들어도 되니까 너무 좋네요. 남편과 제 사이는 정말 좋아요. 항상 남편이 먼저 저한테 져주고 제 이야기 잘 들어주기 때문에 이혼할 생각은 없습니다. 다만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시댁 식구들이 저를 우습게 보지 못하게 확실한 서열 정리를 하려고요. 적어도 제가 그 인간들보다 아랫사람이 아니라는 건 제대로 알려줄 겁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